이런 것을 우리가 알아차린 첫 번째 세대예요. 음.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미래를. 하지만 지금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뭔가 액션을 취하고 해볼 수 있는 어쩌면 처음이자 마지막 세대가 될 수도 있어서.
안녕하세요. 극지연구소 강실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 신진화 박사님 그리고 이명현 대표님이랑 계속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첫 번째 시간에는 이제 과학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고요. 이제 이번 시간에 이제 과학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사실 이제 두 분의 전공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어떤 연구들을 했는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어, 제 주 전공은 남극 빙하 코어를 이용을 해서 과거 이산화탄소 농도가 어떻게 변했고 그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네, 저는 뭐 지금은 과학 커뮤니케이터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 천문학을 전공하고 연구하고 할 때는 주로 그 나선 은하라는 것이 있어요. 이런 은하들이 뭐 암흑물질이 있는지, 뭐 거기서부터 우주의 나이는 어떻게 뽑아내는지, 뭐 이런 연구들을 주로 해왔습니다.
두 분이 전공한 분야에 있어서 공통점이 어, 지금 핫하죠. 실제로 뜨거워지고 있는 기후변화 이야기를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박사님, 기후변화 왜 일어나는 건가요?
이제 온실기체 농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이제 발생이 되는 건데요. 우선 저도 이제 오늘 질문 너무 당했으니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은데, 예, 지난달 하와이에서 측정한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얼마 정도였을까요?
저요? 네.
힌트는 하나 드릴게요.
전 알, 전 알죠.
피피엠입니다.
네, 전 알아요.
뭐요?
그, 막, 음.
<laughs> 네.
한 사백오십?
이십육 피피엠 정도인데요.
그래요? 저, 아, 맞아요.
네.
네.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영 점 영사 퍼센트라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것이 적은 양임에도 불구하고 지구의 온도를 높일 수 있다라는 건데요. 만약에 온실기체가 없었다라고 하게 되면 지구 온도가 한 영하 한 십구 도 정도로 굉장히 추워서 저희가 살기 쉽지는 않았었을 텐데, 네, 이제 산업혁명 이후로 급속하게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느-, 높아지면서 급격한 기후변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이제 온실기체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평균 영하 십구 도요? 어. 특히나 이제 온실기체 자체는 원래 잘못이 아니라 되게 고마운 친구인데
억울하죠. <laughs> 네.
기후변화가 이제 인간 때문에 그랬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알게 된 거예요, 박사님?
아까 제가 하와이에서의 측정한 네. 이산화탄소를 물어본 이유가
사백이십오, 육.
예. <laughs> 전 지구에서 가장 오래된 이제 대기 중 실측 데이터인데요. 이 데이터의 한계는 이 데이터를 측정 당시에 이미 산업혁명이 이제 시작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남극 빙하 코어를 이용을 해서 지금까지 팔십만 년 동안의 이산화탄소 농도 데이터를 복원을 했는데요. 이 데이터가 좀 신기한 게 백팔십 피피엠에서 이백팔십 피피엠 중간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가장 이제 높아도 평균 한 이백팔십 피피엠인데 지금은 이렇게 사백이십육 피피엠으로 굉장히 많이 껑충 뛰는 거죠. 그래서 아, 인류 활동에 의해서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했고 그에 따라 이제 지구 평균 온도가 높아지고 있음을 명확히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게 사람이 그런 게 아니라 예를 들어 막 고래가 유난히 지금 많이 살아. 그래서 방구를 엄청 많이 껴대서 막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꼭 사람이 했다라는 뭐 이런 증거 같은 게?
아, 그 이제 사실 대기 중 이산화탄소다라고 하는 것은 자연적으로 탄소가 있을 수 있는 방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대기가 있고 어, 바다가 있고 이제 암석권 이렇게 있는데 대기 중 이산화탄소다라고 하는 거는 대기와 해양과의 반응 그리고 대기와 육상과의 반응의 결과물이거든요. 근데 이것이 어떤 식으로 움직였나라는 것을 알려면 동영상을 통해서 추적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 추적해보니까 자연적으로 설명해지지 않는 부분이 있다. 이 인류다라고 돼버린.
피디님 고개 숙였어요 지금. 그리고 요거를 알게 된 것 중에 되게 중요한 게 이제 빙하. 우리 예전에 우리 또 한영철 박사님이랑도 잠깐 얘기를 했지만 과거에 그 대기 정보를 거의 그대로 갖고 있는 게 빙하다. 빙하 실제로 많이 박사님도 뚫어보셨.
아, 실제로 뚫지는 않은데.
아, 남이 뚫은 거 가져다 쓰시는.
<laughs> 네. 네.
어.
네.
극지를 가보신 적도 없으?
아, 지난해 그 그린란드로 다녀왔었습니다. 그때 저는 이제 국제 그린란드 심부 빙하 시추 프로젝트로 이제 참여하게 됐고요. 이제 사실 그 심부 빙하라는 거는 한 이천오백 미터 정도의 빙하를 시추를 하는 프로젝트거든요. 근데 이건 정말 정밀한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보조 활동을 주로 했었고, 저는 이제 거기서 눈 시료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주로 잠깐 가서 우주에도 이렇게 다른 행성이나 곳에도 이런 온실기체들을 갖고 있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금성 같은 경우는 대기가 있어요. 이산화탄소가 지구보다 훨씬 많아요. 두께가 또 되게 두껍고 그러다 보니까 지구보다 조금 더 따뜻할 거라 생각했어요. 그랬는데 칼 세이건이라고 하는 천문학자가 네. 금성 대기를 연구한 거예요. 이 표면이 사백칠십 도 정도 된다는 것을 오, 요 요즘에 말하는 뭐 greenhouse effect, 온실 효과 이러는 모델링을 그 천구백육십 년 칼 세이건의 금성 대기 연구 논문에서 비롯되어서 이제 좀 체계적인 기후 위기에 대한 얘기가 시작되었고요.
사백칠십 도요? 아, 그럼 저희가 지금 말한 뭐 지구 온난화, 뭐 온실 효과 이게 사실은 지구를 연구했던 게 아니라 원래는 금성에서
그렇죠. 그래서 이제 칼 세이건이라는 분이 죽을 때까지도 마지막 미션이 지구의 기후 위기에 대한 연설이었어요.
쉽게 말로 지구 가만 놔두면 금성꼴 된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네요.
그건 너무 극단적으로.
네, 그건 이제 그렇게 가만히 있진 않잖아요. 우리가 뭔가 노력을 하잖아요. 예상보다는 우리가 기여해서 뭐를 이루는 것들이 많다는 것도 사실은 간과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왜, 왜 계속 이게 안 뭔가 해결되거나 뭐 멈추거나 이러지 않고 계속 다들 더 심각해질 거라고만 얘기를 할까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지금이 이런 것을 우리가 알아차린 첫 번째 세대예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미래를. 하지만 지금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뭔가 액션을 취하고 해볼 수 있는 어쩌면 처음이자 마지막 세대가 될 수도 있어서 희망적이기도 하죠. 알아차렸으니까. 모르고 그냥 쓱 없어질 수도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런 걸 알았기 때문에 이제 고통스럽게 그 과정을 우리가 거쳐가야 되는 거죠. 그게 숙명적인 것 같아요. 이것에 대해서 연구하고 행동하고.
박사님도 비슷하게 생각하세요? 뭔가 변화할 수 있는 여지가 많다라고 보는 건지 아니면 조금 늦었나?
늦었던 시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로 이제 데이터를 쭉 늘어다 보면 이 오십만 년 전부터 지금까지 오면서 과학기술을 어떤 식으로 쓰냐에 따라서 그 지구가 너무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방향을 어디 트냐에 따라서 저희는 또 희망을 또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린 뭘 하면 좋을까요? 이제 사실 너무나 많은 곳에서 많은 이야기들 해주고 계시긴 한데
제가 한번 생각해 봤는데 가장 편한 방법은 저의 불필요한 아, 그래요?
저, 저한테는 이제 불편할 것 같은데 괜히 그런 예감이 조금 들었는데 네.
<laughs> 저의 불필요한 소비를 조장하는 인플루언서를 unfollow하는 게 도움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지도 않는데 어, 저거 사고 싶은데? 라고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떠한 물건들을 쉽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물건들이 뭐 엄청 유명한 요거트다 해서 뭐 북유럽에서 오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그 물건들이 오는 과정에 발생되는 탄소 배출도 있는 거잖아요.
좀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께 일단 네. <laughs> 그 어그로를 끌려고 한 건 아니고 네. 이 아까 그 왠지 모를 불편한 이 예감이 이런 거였군요. 네.
알리가 너무 싸서 막 사거든요.
아, 맞아요. 예.
지구에 해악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조가 사실 좀 지구에게 점점 안 좋아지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박사님이 준 하나 해결책은 불필요한 소비는 하지 말자.
네.
네. 대표님은?
그러니까 너무 중요한 말씀이신데 이제 이 소비자들이 그렇게 쓰는 것들의 퍼센티가 얼마인가를 되게 냉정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운동을 하는 건 되게 중요하지만 에코백 더 이상 만들어야 될까? 그러니까 이게 연결될 필요가 있어요. 너무나 과도하게 소비자들에게 그 하게 되면 이게 오래도록 하지 못하고 지치잖아요. 그러면 전 지구적으로 해야 될 일들이 있죠. 의정서 맺고, 그러니까 특히 이제 그 화석연료에 의존해서 전기를 생산해가지고 하는 그 프로덕트에 대해서는 특히 유럽 같은 데는 수출 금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이에스지 그러든지 제로 탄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기업 레벨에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서로 간에 무역을 못 한다는 게 되니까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제일 좋은 솔루션은 전체 전제주의 <laughs> 국가가 나타나가지고 뭐 하나의 뭐 유엔이 독재를 하더라도 팍 해가지고 그냥 팍 우린 십 년 동안 이렇게 할래 하는 게 사실은 단기적인 솔루션을 보면 제일 좋겠죠. 근데 이제 그건 불가능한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런 네트워크를 할 수 있는 시점에 되었고 있는 자원을 잘 연결시키는 것만 하더라도 저는 몇십 퍼센트 정도는 효과가 있다고 보거든요.
자, 일단 대표님의 유엔 독재 발언은 개인 사견, <laughs> 사견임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이제 이게 저는 다 사람들이 피로도를 느낀다는 게 저는 딱 와닿았는데 저만 해도 그래요. 뭐 해, 뭐 하지 마. 처음엔 하죠. 아, 그게 중요하니까. 근데 계속 하는데 뭐 결과도 없어, 음. 바뀐 것도 없어. 그럼 사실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우리가 하는 활동들의 결과들을 조금씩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정말 좋은 포인트예요.
아까 박사님 말씀대로 사람들이 하니까 어, 뭐 예를 들어 탄소가 이만큼 줄었습니다. 이런 거 결과 주면 사람들이 좀 힘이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금 보태서 해봅니다. 어, 이렇게 되게 희망적인 얘기들을 좀씩 하고 있는데 현재 지구는 그럼 그럴 만큼 매력적인 공간인가요?
아, 이 정말 어려운 질문이었었어요, 저한테는. 왜냐하면은
이렇게 말하면 마치 제가 사전에 질문을 드린 것 같은데요. 네, 아, 저 지금 처음 하는 질문입니다.
아, 이게 저는 직관적으로 그냥 봤었을 때 땅이 있고 산이 있고 이게 너무 신비롭거든요. 지구과학을 공부하는 입장으로 이러한 메커니즘들이 너무 아름다워서 지구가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천문학자들이 엄청 좋아하는 만화예요. 그 유에프오가 이제 뭐 지구에 이렇게 불시착을 했어요. 네. 그럼 이제 외계인이 밖으로 튀어나올 거 아니에요? 와, 이제 뭐, 어, 이렇게 아름다운 지구에 왔어 이런 게 아니라 캑캑캑 하면서 뭐 그러면서 메탄가스를 달란 말이야, 산소 필요 없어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지구라고 하는 것은 지구에 살고 있는 생명체를 위해서 존재한 게 아니라 우리가 거기에 맞춰서 적응해서 살아남은 애들이 지금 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되게 고맙고 매력적인 거죠. 그리고 미적 감각도 그렇게 진화했을 거고요. 그런데 이제 외계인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그냥 하나의 돌덩어리에 불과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
두 분의 사이가 점점 멀어지고.
다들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나 봐요. 피디님 지구의 매력 뭐예요?
제가 살고 있으니까 좋아요.
어, 그럼요. 저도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으니까.
저도 사실 그 대답이었긴 했는데.
네, 그냥 자기 고향이고 자기 집이니까 편한 거죠.
맞아요.
다
이런 대화했던 거를 책으로 많이 쓴다면 책 제목을 각자 하나씩.
뭐 기후 변화를 만나는 뭐 현명한 다섯 가지 방법 뭐 이런 식의 좀 이렇게 사람들을 겁주지 않는 그런 제목이면 좋겠어서 위기라든가 이런 말보다는 우리가 실제로 대응하는 것에 좀 방점을 찍는 뭐 이런 식의 제목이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저는 사실 제 책의 가제가 다시 떠오르긴 한데 <laughs> 제 책의 가제가 그 지구가 뜨거워진다는 새빨간 거짓말이거든요.
음. 음.
결국은 이게 새빨간 거짓말이 되려면 우리가 결국 노력하면 네, 그러한 이제 여러 가지 중의적인 표현을 썼었거든요.
그 약간 책 피하시려고
아, 아니, 아니요. <laughs> 네, 기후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laughs>
거짓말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저희 진짜 긴 시간 오늘 얘기해 주신 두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박수 치면서 또 크크크 웃으면서 <laughs> 네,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바람. 네.
감사합니다. 저, 저도 책 제목 생각했어요. 저는 극지연구소 갈다.
어, 괜찮은데요?
극지연구소 갈아버리는.
어. 오, 제일 괜찮은데요?